요즘 많은 분들이 밤만 되면 왠지 모를 불안감에 휩싸이곤 합니다. 오늘도 잠 못 자면 어쩌지 하는 생각에 침대에 누워도 쉽사리 잠이 들지 못하는 악몽 같은 밤. 아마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다음 날 아침은 천근만근 무거운 몸으로 시작하게 되고 하루 종일 몽롱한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날들이 이어집니다. 오늘은 이렇게 우리를 괴롭히는 불면의 밤에 대해, 그리고 깊은 잠을 방해하는 원인과 해결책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불면증, 단순한 잠투정이 아닙니다. 불면증이라고 하면 보통 잠을 못 자는 것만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그 모습은 매우 다양합니다. 어떤 분은 침대에 누워 수없이 양을 세도 눈만 말똥말똥한 채 밤을 새웁니다. 반면 어떤 분은 잠드는 데는 문제가 없지만 새벽에 몇 번이고 깨어 다시 잠들지 못해 괴로워합니다. 또 어떤 분은 하루 종일 쏟아지는 잠 때문에 일상생활이 어려울 정도지만 막상 밤이 되면 얕은 잠만 반복하며 자서 잔 것 같지 않은 피로를 호소합니다. 이 모든 것이 수면의 질이 떨어진 불면증의 한 형태입니다. 우리가 잠 못 드는 이유는 단순히 몸이 피곤하지 않아서가 아닐 수 있습니다. 마음속에 자리 잡은 생각과 습관들이 잠을 방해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첫째, 잠자리를 잠의 공간으로 인식하지 못하는 문제입니다. 이상하게도 소파에 앉아 텔레비전을 보다가 혹은 책상에 앉아 꾸벅꾸벅 졸 때는 잘 자는데 침대만 누우면 잠이 달아나는 경험을 해보셨나요? 이는 우리 뇌가 침실이나 침대를 잠을 자는 곳으로 인식하기보다 불안한 생각에 사로잡히는 장소 혹은 휴대폰을 보거나 걱정을 하는 장소로 학습했기 때문입니다. 둘째, 잠에 대한 압박감입니다. 오늘은 꼭 일찍 자야 해. 이러다 내일 망치면 어쩌지 같은 강박적인 생각은 오히려 우리를 더 깨어있게 만듭니다. 잠을 자려고 노력하면 할수록 뇌는 긴장하게 되고 이는 다시 잠을 더 방해하는 악순환을 만듭니다. 셋째, 불안이 불러오는 신체 반응입니다. 마음이 불안하면 몸도 그 영향을 받습니다. 심장이 두근거리고 식은땀이 나며 온몸의 근육이 경직되는 듯한 느낌이 든다면 숙면은 더욱 어려워집니다. 이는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 스트레스에 대한 신체적 반응이 수면을 방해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불면증, 다른 질병에 숨겨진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단순히 생활 습관의 문제로 잠을 못 자는 경우도 있지만 불면은 때로 우리 몸의 이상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있으면 신진대사가 지나치게 활발해져 밤에도 잠들기 힘들어집니다.
또 잠이 들었다가도 수십 번씩 호흡이 멈추는 수면무호흡증은 깊은 잠을 방해해 만성적인 피로를 유발합니다. 우울증 환자의 경우 잠이 지나치게 많아지거나 혹은 반대로 극심한 불면증에 시달리는 등 양극단의 수면 패턴을 보이기도 합니다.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나 공황장애를 겪는 분들 역시 밤마다 반복되는 악몽이나 갑작스러운 불안감 때문에 편안한 잠을 이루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수면 문제가 오랫동안 지속된다면 단순히 참고 넘기기보다는 다른 질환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편안하고 깊은 잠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거창한 방법이 아니라 일상 속 작은 습관을 바꾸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침대는 오직 잠과 휴식을 위한 공간으로 활용하세요. 잠이 오지 않을 때는 침대에서 나와 다른 활동을 하다가 졸음이 올 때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규칙적인 기상 시간을 지키세요. 주말에도 평일과 비슷한 시간에 일어나는 습관이 수면 패턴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후에는 카페인을 피하세요. 커피나 카페인 음료는 오전에만 한 잔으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기 전 격렬한 운동이나 과식은 피해야 합니다. 몸을 이완시키는 스트레칭 정도가 적당합니다. 빛과 소음을 차단하고 쾌적한 온도를 유지하세요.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방의 밝기를 어둡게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잠 못 자도 괜찮다는 마음을 가지세요. 잠에 대한 압박감을 내려놓고 하루 이틀 정도는 못 자도 괜찮다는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는 것이 오히려 깊은 잠으로 이끄는 지름길입니다. 잠들기 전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거나 가벼운 명상으로 하루를 마무리하세요. 긴장된 몸과 마음을 풀어주는 좋은 방법입니다. 불면증은 혼자서만 끙끙 앓아야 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현대인의 절반 이상이 겪는 흔한 어려움이죠. 오늘 말씀드린 생활 습관 개선만으로도 나아지지 않거나 다른 질환이 의심된다면 망설이지 말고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와 상의하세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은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용기 있는 선택입니다. 오늘 밤 여러분의 침대가 가장 아늑하고 편안한 장소가 되기를 바랍니다. 부처님 말씀처럼 고요한 마음은 가장 큰 행복이니 그 평온 속에서 깊은 잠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등불 편지였습니다. 나무아미타불.